Let it snow, let it snow, let it snow.
지금은 크리스마스 선물을 이제 준비하고 있는데요. 선물로 요 수건들을 주문했어요. 요거 색깔 두 개 말고도 약간 엄청 어두운 그레이색, 그리고 요거는 좀 연한 그레이색. 어떻게 접는지 한 번만 보여드릴게요. 어느 정도 이렇게 이쁜 스누피 접기가 됩니다. 이렇게 네 개를 모아놓으니까 예쁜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접었고요. 요거를 저는 포장지에 좀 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포장을 좀 해볼 건데 이게 약간 원통형이니까 약간 사탕처럼 이렇게 싸가지고 이렇게 묶어가지고 팡 되는, 뭔지 아시겠죠? 제가 말하는 그거. 짜자잔! 네 개 다 완성했고요. 아, 뭔가 이렇게 포장해놓으니까 굉장히 뿌듯하네요. 마치 뭔가 좀 있어 보이는 것 같고, 이게 약간 수건이지만 조금 더 고급진 수건 같달까? 다음 포장할 거는 요건데요. 버라이어티 팩 시리얼, 약간 손바닥만한 크기 봉지에 들어있는 굉장히 버라이어티, 그쵸? 그냥 이름대로 버라이어티 팩이 담겨있는 그런 세트입니다. 이거는 좀 네모난 거라서 저 동그란 거보다는 뭔가 포장하는 게 좀 더 쉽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있네요. 여러분, 다 포장을 했습니다. 우여곡절 끝에 이 네모 과자 포장도 다 완성을 했고, 이렇게 크리스마스 선물 포장은 다 끝이 났습니다. 하, 이제 크리스마스 파티 날에 이 선물을 누가 갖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받으시는 분이 기분 좋아하셨으면 좋겠네요. 이제 크리스마스 파티 날까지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그리고 쓸데없는 선물은 이렇게 준비를 해갔습니다. 네, 다음 보시죠. 어하? 딴딴딴딴딴. 어, 느낌 있어. 아우, 한키다. <laughs> 다들 여기 찍히고 있는 거 알아? <laughs> 엽떡 먹자.
오, 좋아요, 좋아요. <laughs> 아니, 너 움직일 때마다 저 뿔도 같이 움직여서 웃겨.
뭐가?
이거.
Feliz Navidad. 이거, 이거 꺼내자. 어, 어, 그거 사진 찍으면 안 돼요! 어디 있어요?
그쪽으로 나오는 거야? 어, 영롱해.
걸어서 오는 거야?
이거 음료를 담아야 되네.
그거 딱 하고 찰랄하면 이쁘겠네.
대박이다.
콜라 어딨냐?
콜라 거기 안에 있었네. 아, 콜라 넣어놓고 시원하게 시원해.
음료를.
언니 이거 made in France 제품이에요. 프랑스에서. 요구르트는 잘 얼려지고 있나?
그녀는 설거지를 하고 있어요. <laughs>
Waiter.
방이 좋아요. 여기 보시면 아, 좋아요, 좋아요.
아, 방수 한 번만 해주세요.
자, 보실게요. 네, 여기는 요렇게 생겼고요.
마지막에 물어봐요.
굉장히 깔끔하고 좋아요. 일단 먼저 가장 먼저 보이는 여기 화장실을 보여드릴게요.
근데 씨디가 다 새 거야?
응, 좋다.
따라라라따. 구십 년대, 아, 말이 안 나. 구십 년대생들만 한다는 집 투어 할 때 노래. 따라라라따. 따라라라라라. 문 닫을게요. 자, 요렇게롬 생겼고요. 여기는 요렇게 지금 민진 씨는 바지를 갈아입으려고 합니다.
사진 한번 찍어야지.
<laughs> 자, 여기가 두 번째 방이에요.
아, 네, 저 거기서 하시고 제가 거기서 다 해요.
네, 아우, 정말 좋아 보이죠? <laughs> 그다음에 여기는 민진 씨가 아까 <laughs> 민진 씨가 설거지를 열심히 해주신 주방이에요. 그다음에 여기는, 여기는 요렇게 깔끔해요, 아주. 이렇게 원목도 있고요. 어, 아주 좋아요. 요렇게. 음, 향도 좋아요. 무슨 향인지는 모르겠는데 좋아요. 자, 민진 씨가 방금 바지를 갈아입고 나오셨어요. Like this.
Like
아디다스. 안녕하세요, 혜지 씨. 제가 오늘 인터뷰를 나왔는데요.
안녕하세요. 아, 네.
오늘 기분이 어떠세요?
아, 너무 행복하고요. 전 지금 우리 파티를 위한 노래를 선곡하고 있는 중이에요.
It's party, right?
아,
Party.
네?
Hi.
<laughs>
아, 맞나?
마마, 마돈나, 돈나.
어, 그 노래는 언제쯤 일이죠? 세상에.
<laughs> 요거는 저희가 준비한 건 아니고요. 저희는 요거, 이 러브 이거랑 민진 씨께서 <laughs> 집에서 가지고 오신 저 귀여운 정부가 있는데 이제 잘 보시면은 여기에 민진 씨가 좀 화가 많이 나셨었나 봐요.
한 친구가 조금 좀 안 좋아 보여요, 상태가. 좀 많이 좀 찌그러졌죠? 네, 괜찮아요. <laughs> 그리고 요거는 이제 아까 제가 선물 포장하느라 못 봤는데 완성이 돼 있더라고요. 네. 그리고 저기 치킨이랑 이거 뭐냐 떡볶이가 있는데요. 지금 윤지 기다리고 있어요. 좀 고사 지내고 있어요. 향기가 아주 펄펄 나요. 아, 저희가 지금 이거 저희가 지금 공들여서 산 거예요.
Tree, tree.
<laughs> 사실은 아니고요. 여기 집주인 어, 미스터 Uncle Mister Something <laughs> 그분께서 음, 네, 준비해 주셨어요.
Uncle, uncle. Text, yeah.
정말 감사하죠?
나라 마스로 빙기게 나라.
아, 그 어.
아, 오케이, 오케이. 네, 그럼 이 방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따라라라따. <laughs> 어머, 저기 어떤 아리따운 여성분이 계신데요. 제가 한번 인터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 인터뷰 좀 하려고 하는데 괜찮으세요?
Hi. Hi.
아, 아 혹시 어디서 오셨어요?
한국이요.
아, <laughs> 아, 네, 영어가 이제 mother tongue이신가 봐요.
한국, 한국. Yeah, yeah, bye bye. <laughs>
<laughs> 아, 혹시 여기는 언제, 얼마나 머무신 거예요, 여기서?
Uh, it's like uh, <laughs> ten years.
아, 아, 원주민이시구나.
I'm one here. Yeah, yeah.
<laughs> 죄송합니다. 제가 그냥 달려갔지만 놓쳐버렸네요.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럼 거기 앞에 계세요? 나갈게요. 네.
Yunji's uh, comments, baby. Oh, watch out! Watch out! Tuck, tuck, tuck 있어. Tuck. Uh, open the door.
아, 뭐야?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아니, 저거 아니야? 저거 아니야? 저 너무 너무 모르는 사람한테 또 그러기엔 좀 그러.
선생님 안녕하세요.
너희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오, 밀착 취재 나왔습니다.
안녕하세요.
밀착 취재예요.
인터뷰 응해주세요.
밀착 취재예요.
갑자기 나 슬퍼.
어, 웬일이야?
인터뷰 응해주세요. 그러니까 약간
천국으로 가는 문. 자, 언니도 내 유튜브에 출연할 기회를 줄게.
네, 가면 옷걸이 있어. 뭐야, 이거는 어.
꾸민 거야? 어, 반대인가?
오, 됐다. 됐다.
어, 나 무서워. 나 이거 진짜 제일 무서워, 언니. 언니가 해줘. 나 이거 진짜 무서워해.
되나?
어, 나 이거 제일 무서워해. 진짜 무섭지? 휘면, 어라, 어라, 아, 깜짝아!
와, 깜짝 놀랐어.
아!
거의
방청객이야. 짜짜짜라 짜짜짜 짜짜짜라 짜짜짜.
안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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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전.
좋아요.
찍어야 해.
어, 감사합니다.
남겨야 해. 나 블로그 안 찍은 지 오래됐는데.
오, 아 선생님 너무 예쁘게 자르신다.
음, 웨이터.
어, 네?
<laughs> 위릭 위릭. 아, 음. 맛있겠다. 먹어보겠습니다. 빨간색 많아서 좋다.
귀엽다, 귀여워. 네, 뭐 대, 그건 아니야. 엄청 대단하진 않아.
만져봐도 돼?
어.
야, 이거 수건 아니야?
아니야.
야, 이거 워홀리쉬 그, 그 월프렌즈 아니야?
그거 쓸데없는 건 아니야.
아, 개웃겨.
그치?
음, 예뻐.
그니까 예쁘다.
내가 여기에
네? 네. 네.
아이돌 그룹을 써놨어.
어디다?
아.
이 뽑기 그거에 여기 이렇게.
어, 어.
그래서 여기에는 그 아이돌 그룹의 멤버 이름이 써져 있거든?
핑크빛. 어, 나 약, 약한데.
아.
나 몰라.
아, 이미 내가, 내가 알아서 할 거야. 근데 되게 다 알만한 그걸로 해놨으니까.
아하.
정말 모르는 거 근데 모르는 거 아니야?
근데 모르는 거 아니야?
그래서 이제 여기서 만약에 언, 여기서 누가 신동을 뽑았어. 그래서 여기서 슈퍼주니어가 있으면 그 슈퍼주니어가 가, 슈퍼주니어 선물이 자기 거야.
가지면 되는 거야?
자, 이제 일단은 공간이 너무 없어서 부피가 제일 큰 거부터 할게. 소녀시대.
아니야! 확인해봐야 돼.
저 리드 보컬이에요.
아, 못 쓸게요, 못 쓸게요.
확인해봐야 돼.
저 리드 보컬이에요. 저요, 저.
축하드립니다.
약간 하나를 받았는데 약간
아, 나 화낼 거야.
우르르 쾅쾅.
제대로 챙겨.
자, 그러면 다음에
소세지 아니지?
언니 그거 수건이야, 수건.
이미 나왔어.
아파, 아파.
이미 이미 나한테 알려줬어.
아, 내 배 아파.
약간 에프엑스.
나요. 접니다만.
뭐, 누구시죠?
크리스탈.
크리스탈.
야, 이렇게 바뀐 거네?
이거 이거 자,
어, 진짜.
다들 바뀌었다.
어, 진짜 바뀐 거네.
어디 그래, 내 거 해볼게.
어. 이거 누구 거야 근데? 뭐야?
어, 나 내 거 뽑았어.
아, 진짜? 아, 언니 거야? 알엠이 누구야? 랩몬스터?
어. 비티에스.
아, 그럼 제가 이거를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와, 아, 이제 이거 쓸데없는 선물.
아, 그것도 알아요?
제비 세 개만 할, 세 개만 할게.
다 무슨 한국적이야 이렇게 다들.
그러니까 좀 약간 센터에 이거 놔줄게. 자, 과연 야, 이거 쓸데없는 건데 이게 두 개로 가는 거랑 하나로 가는, 하나로 가는 거랑 다르다.
별로 안 갖고 싶은데.
아, 혹시 모르잖아. 혹시 모르.
자,
뭐라고 뭐라고 어떻게 여기? 태, 음.
소녀시대.
접니다만, 태연입니다만.
여기 있습니다.
아. 이거 윤지 거잖아.
이거 전자담배 아니야?
아, 너무 웃겨.
나왜 언니 거잖아.
자, 비티에스.
아, 저요!
아닙니다.
저 아래! 저 랩몬이에요, 랩몬.
언니 내 거 가졌어. 둘이 왜 이러는데?
아, 나 머리 아파.
언니 내 거, 언니 내 거 아니야.
자, 마지막으로 에프엑스고요. 저 크리스탈입니다.
너 가져가.
안 갖는 게 나아.
언니, 야, 이제 개, 개봉하자.
근데?
그치, 병 윤지
안, 안 되면 개봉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뽀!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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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진 사람부터 열기.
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나 이거, 나 이거 약간 전자담배 같아.
나중에, 나중에 빨로.
요즘 약간 이런 여기 네모나고 막.
뭐야? 뭐야, 빨리 궁금해.
뭐야? 근데 이거 좀 쓸데 있는데 나름?
봐봐, 봐봐.
맞아, 내 건 근데 쓸 때는 있어.
판콜도 안 돼. 이거 너무 쓸데 있는데?
옆에 뭐 있는 거 아니야?
어, 옆에도 뭐 이거 이, 이거 쓸데 있는데?
뭐야?
뭐야? 이거 라네즈 립스틱인데? 판콜 대박. 오, 립스틱이야, 립스틱.
어, 뭐야?
이거는 쓸 때 있어, 그치?
뭐야, 스킨이 아니었어?
이거 쓸 때 있어.
어, 이거 괜찮은데? 이거 약간 음.
뭔지?
기다려봐.
내가 포장을 정성스럽게 샀거든.
아, 너 옹염했네. 뭐야? 수건 아니야.
어, 수건 아니네? 수건
수건
어.
아니네.
아니야. 수건 아니야.
야, 아니다, 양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수건 아니야.
도토리.
도토리 목도리?
어, 야, 너랑 어울린다, 근데.
아, 예쁘다.
어.
어, 이쁘다, 이거.
그치? 나름 괜찮아.
고마워. 고마워. 더운데.
야, 수건 아니라, 수건 아니라고요. <laughs> 수건!
No.
패스, 패스, 패스.
진짜 수건인지 알겠다.
나도 패스. 나 떼스 처음에.
아, 감사히 쓰겠습니다. 감사히 쓰겠습니다. 네.
어, 다음에 이거
감사합니다. 아, 이거 쓸데없는 거 약간 쓸데 있어, 사실 좀.
올 거. 어, 뭐야? 이십 년 거야!
어, 이십 년 거야?
비에이치씨.
이거는? 근데 이거는 진짜.
이천이십 년 열심히 쓰세요.
어, 근데 말 안 하면 몰라.
그래? 진짜 모르겠다, 야.
그러니까 박스로는 몰라.
그러니까 박스가
그건가?
어, 몰라, 몰라.
큰데.
박스 안에 다른 모양인가 봐. 그 뭐지?
근데 일단 흔들리지가 않거든?
무드등, 무드등. 응, 그니까. 무드등 아니야? 아, 무드등?
열어봐.
응. 그럴 수도 있어.
악몬드 아니야? 뭐야?
어, 맞아!
이게 뭐야?
맞았어, 무드등.
어, 진짜 무드등이야?
나 소름 끼쳤어.
대박! 진짜 어떻게 맞췄어?
우와!
아,
어떻게 맞췄어, 진짜?
우와, 문나이트!
짜잔.
우와!
아, 나 갖고 싶었는데.
우와, 이거 조립해야겠다, 집에 가서.
너도 바꿀래? 바꿀래? 근데 내 거 막 그렇게
이거, 이거 연필
이거 초콜릿
크지 않아.
아니야?
아니야?
아, 이거 뭔지 보여.
연필.
쓸데없는 거지. 어, 이거 쓸데없는 아, 이거 연필 세트라니까, 진짜.
연필 아니야?
왜 이렇게 포장 꼼꼼해놨어, 너는?
나 진짜 대충 했는데? 이거 난 두 개가 들어있어.
두 개가 들어있다고?
초콜릿 두 개. 뭐야? 아, 씨발, 저거.
야, 너 쓸데없는 게 뭔지 제대로 하는구나? 어, 뭐야, 이게?
이거 우리 그 수영 가고 있어.
대박.
미친.
하고 싶으면 와서 하라고.
야, 진짜 끝판왕.
와, 진짜 대박이다.
야, 진짜 끝판왕.
뭐야?
야, 진짜 끝판왕. 약간 이, 이, 여기서부터 약간 순, 순, 심상치 않았어.
아.
야, 하나하나 다 열어보자.
그래.
야, 이게 네 개 다 열어보자.
와! 어, 뭐야, 되게 스누피 수건이야.
오! 진짜 이렇게. 야.
와.
어머, 심지어 스누피잖아.
어머, 웬일이야.
오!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어머, 좋다.
뭐야?
아니, 이거 약간 그냥.
뭐야?
그래, 야, 맞아, 맞네.
뭐야?
시리얼.
아.
근데 과자가 아니고 시리얼.
아, 아, 오, 좋은데?
어, 우와.
오, 네 가지 맛?
이걸 이렇게 만들어냈어. 어, 뭔가 언니가 가져가면 좋겠다, 나도 생각.
궁금한데요? 어? 악몽인데? 와, 설마! 설마!
대박! 맞는 거 같아.
아니,
카카오 프렌즈?
맞는 거 아니야?
선생님! 저 지금 진지합니다.
봤어, 봤어?
안 봐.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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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아빠야? 대박! 이게 뭐야? 어머!
어떡해, 너무 귀엽다.
이게 뭐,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어.
이거 뭐야?
이, 이거 꽃 그거야.
주걱이야? 주걱이야.
이게 뭐야?
귀여워.
어, 귀여워. 난, 나 뭔가 했어, 이거 근데 있길래.
뭐야?
좋아요?
네.
진짜 여기 지금 약간 병원처럼 나오고 있어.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해쥐예요. 저는 배에 붙어요.
했지?
오피셜이야? 했지?
붙어요. 붙었다 뗐다 붙었다 뗐다 붙었다 뗐다.
붙어요.
<laughs> 이게 뭔지 궁금하시죠? 이건 꽃이랍니다. <laughs> 그거 아세요? 전 좀 비대칭이에요.
<laughs> 눈알이
좀 빨갱이에요.
어, 음.
조금 다른 곳을 보고 있네요.
아, 맞아요. 그리고 입도 자세히 보시면은 좀 애가 가끔 비웃고 있어요. 이렇게.
그 위 눈 위에 더듬이 같은 건 뭔가요?
아, 이거 혹시 멘티스라고 아세요?
멘티스요?
네네.
네, 알아요.
가오갤의 멘티스.
아,
제가 그 멘티스의 아들이랍니다.
알아요.
아, 아, 글쩍.
돌았나?
그 발음 뭐죠?
아, 이 반은 <laughs> 아무것도 아니에요.
세상에. 올고 달아.
네?
되게 본인이 하찮고 귀여운 거 아신가요?
아이, 참. 그런 건 당연히 알고 있죠.
진짜 잘 논다. 생, 생각해보면 우리 이러고 놀 나이는 아니.
그러니까 말이에요.
글쩍글쩍.
아, 귀여워. <laughs> 짜증나, 귀여워서.
음?
들켜버렸다. 그러면
어, 그냥 비슷하지, 너랑.
그러면.
응.
근데 칠 호선 환승, 칠 호선에 오 호선.
잠시 후
야, 춤춰, 얘.
아, 잠깐.
<laughs> 진짜 웃겨. 아니, 너무 힙한 거 아니냐고.